안녕하세요. 내일 올라갈 코인 잡아드리는 내일코인입니다. 영상 촬영은 현재 시각 11월 15일 월요일이고요. 12시간 지나고 있습니다. 다들 주말 잘들 보내셨을까요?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이고요. 월요일부터 시장이 굉장히 크게 상승해주고 있는데요. 지난주 ETF 승인도 마무리가 되면서 드디어 본격적인 시장의 기회가 열리고 있어요. 자, 그럼 먼저 수익률부터 빠르게 공개하도록 할게요. 세이, 스레스홀드, 이더리움 클래식, 리플, 비트코인 골드, 아비트럼, 스토리지, 도지코인, 아발란체, 셀로까지 지금 보시는 수익률들은 지금 시장에서라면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가져가셔야 될 수익률이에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보방은 영상보다 훨씬 빠르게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안내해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수익률들을 절대 하나도 놓치지 않고 함께 이어나가고 있어요. 내일코인 정보방은 365일 100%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어요. 돈 달라고 안 하고요. 어차피 저도 지금 충분히 벌고 있어요. 그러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타점까지 함께 공유 받아보시고 여러분들께서도 실제로 이런 수익률들이 이어지는지 가볍게 일주일만이라도 지켜보시길 바랄게요. 왜냐, 가볍게 지켜만 보시더라도 왜 다른지 바로 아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바쁘니까 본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지난주 ETF 승인 이후에 기관 투자자들의 대규모 자금이 시장으로 유입이 되면서 유동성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매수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두 번 다시는 기회가 오지 않을 수가 있어요. 부디 이번 기회마저 놓치신 일은 없으시길 바랄게요. 그렇다면 현 시점에서 서둘러 공략해야 될 코인 빠르게 공개하도록 할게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종목 니어 프로토콜 가지고 왔고요. 오늘도 시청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길 바랄게요. 기본적으로 니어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4조 원이 넘는 엄청난 거래량을 가지고 있는 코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 축적 기간에 따라 상승폭이 어마어마하게 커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지금 매집이 끝나면서 시세 분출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단기 수익 함께 노려보실 분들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실시간 매도 타점까지 반드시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지금 보시는 차트 일봉 차트고요. 니어 프로토콜은 작년 10월부터 시작된 상승세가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고요. 지속적으로 엄청난 양의 거래량까지 축적해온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특히 작년 11월부터 12월 중순까지 상당량의 양봉 거래량이 쌓여 들어오다가 본격적인 수급세가 터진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렇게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면서 12월 18일 기준으로 100%가 넘는 상승을 기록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에 이르러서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지금 미리 그어드린 이 추세선대로 삼각수렴이 형성이 되었는데요. 저와 함께 꾸준하게 돈을 벌고 계신 분들이라면 보자마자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 대칭형 삼각수렴이죠. 가장 전형적인 수렴 패턴이면서 신뢰도가 굉장히 높은 패턴이에요. 이 패턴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상하방 추세선을 반복적으로 터치를 해주며 이 흐름을 이어오다가 수렴의 끝부분에서 위쪽이든 아래쪽이든 결정되는 방향으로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미 과거부터 쌓여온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이 들어온 반면에 하락 당시에 나왔던 매도 거래량 보시죠. 매수량에 비해서 굉장히 적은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 삼각수렴의 기준이 되는 상승폭 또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 다음 나올 상승에 대한 기대치 또한 절대로 무시하지 못할 수준인 거죠. 얼마 지나지 않아 이대로 수렴 돌파를 하게 된다면 얼마큼의 상승세를 보여줄지 이 부분은 저조차 쉽게 가늠이 되지 않을 수준이에요. 결과적으로 조만간 수렴을 돌파를 하게 되면 6,200원 부근 있죠. 주요 매물대 부근까지는 단기적으로 돌파를 해줄 것으로 보여지게 되고요. 이후 더 큰 돌파를 보여준다라고 했을 때에는 이전 전고점이었던 8,300원 부근, 지금 표시해드렸죠. 8,200원에서 8,300원 부근, 이 부분까지 시원하게 슈팅을 보여줄 수 있는 엄청난 급등 직전 유일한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잘 보셨죠? 잘 따라오셔야 돼요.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고요. 혹시라도 혼자서 오늘 영상 보여드렸던 니어 프로토콜 대응이 절대 안 되시는 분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정보방에서 제가 안내를 해드리는 실시간 매도 타점까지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이렇게 급등 직전 코인들의 매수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적극적으로 타점을 공유해드린 결과 지금 보시는 수익률 진짜 정말로 하루도 빠짐없이 꾸준하게 이어나가고 있어요. 정보방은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비용 요구하지 않아요. 누구나 평등하게 도움을 받으면서 지금같이 어려운 시장 함께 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정보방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을 하셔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공유해드리는 상승 직전의 코인들이 여러분들에게 실제로 얼마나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지 딱 가볍게 일주일만이라도 지켜보시라고 말씀드렸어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일주일만 지켜보시면 됩니다. 장담컨대 이번 비트코인 반감기 남아있죠. 이번 반감기 빅 이벤트를 통해서 엄청난 수익 함께 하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코인은 내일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